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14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부가 과일과 닭고기 등 여름철 주요 농축산물에 대해 일주일에 인당 2만원 한도로 최대 40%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한우 공급량도 평시 대비 1.3배 늘어나며 고등어와 오징어 등 대중성 어종 6종과 전복, 장어 등 여름철 보양식 수산물에 대해서는 오는 28일부터 다음 달 21일까지 최대 50% 할인 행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감자 계약 재배 물량을 1,000톤 확대하고 배추 가용 물량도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늘릴 방침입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소상공인의 공공요금 및 4대 보험료 납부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 지원사업 신청을 14일부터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부담경감 크레딧은 전기, 가스, 수도, 공공요금과 4대 보험료 납부에 사용할 수 있는 50만 원을 신용, 체크, 선불카드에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신청은 오는 11월 28일까지 부담경감 크레딧.kr 누리집에서 별도 제출 서류 없이 사업자 등록번호 등 간단한 정보 입력만으로 할 수 있습니다. 구글이 유튜브 프리미엄 요금제에서 음악 듣기 기능을 뺀 동영상 단독 구독 상품인 유튜브 프리미엄 라이트 요금제를 한국에서 출시합니다. 월 구독료는 안드로이드 8,500원, iOS 10,900원으로 빠르면 올해 안에 출시될 전망입니다. SK텔레콤이 해킹 사고 이후 번호를 이동한 가입자들을 대상으로 오늘부터 위약금 환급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지난 4월 19일부터 7월 14일까지 SK텔레콤 서비스를 해지한 고객이며 위약금 환급 신청은 홈페이지와 공식인증 대리점, 고객센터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위약금 환급에서 단말기 할부금은 제외되며 환급금 신청 후 7일 이내 계좌로 입금될 예정입니다.
서울시가 오늘부터 하반기 전기차 보조금 신청을 받습니다. 서울시는 하반기에 총 4,686대를 지원해 올해 말까지 총 1만 5천여 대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전기 승용차는 차종에 따라 국비 580만 원, 시비 50만 원 등 최대 630만 원을 차등 지원하고 18세 미만 자녀가 2명 이상인 다자녀 가구, 차상위 계층 이하 구매자 등은 보조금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인류유산을 지정하고 보존 방안을 논의하는 세계유산위원회가 내년 7월 부산에서 열립니다. 울산 반구천 암각화의 세계유산 등재에 이은 또 다른 쾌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1988년 관련 협약 가입 이후 38년 만에 처음으로 회의를 열게 됐는데요. 세계유산위원회는 보호 가치가 인정되는 유산을 새로 등재하거나 기존 유산의 보존 방안 등을 결정하는 국제회의입니다. 국세청은 이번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납세자의 세금 신고, 납부 기한을 최대 9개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25일까지 2025년 1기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 납부가 어려울 경우 관할 세무서에 우편으로 신청하거나 국세청 홈택스에서 납부기한 연장을 신청하면 됩니다. 스마트폰, 이어폰, 차량용 기기 등 무선 충전 속도가 최대 3배 빨라질 전망입니다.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는 17일 무선전력전송 국제표준단체인 WPC와 새 무선 충전 표준 QI 버전 2.2.1의 인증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WPC는 삼성전자, LG전자, 애플, 필립스 등 국내외 350개사가 참여하는 무선 전력전송 국제표준단체입니다. QI 버전 2.2.1은 기존 15W 충전 전력을 25W로 향상한 신규 무선 충전 표준입니다. 새 표준이 적용되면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완전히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2시간에서 약 40분으로 줄어듭니다.
보호출산제를 시행한 지 1년이 됐는데요. 그동안 임신부 109명이 보호출산을 선택했고 171명은 상담 후 직접 양육을 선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제도가 시행된 지난해 7월 19일부터 어제까지 위기 임신부 1,971명에게 상담을 진행했고 이 가운데 340명에게는 심층 상담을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보호출산제는 사회, 경제적 위기에 처한 임신부가 신원을 드러내지 않고 출산할 수 있게 하고 태어난 아동은 출생 등록을 한 뒤 국가가 책임지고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지하철 2호선 뚝섬역 내 샤워시설이 오늘부터 일반 시민의 무료로 개방됩니다. 뚝섬역의 운동 커뮤니티 공간인 핏스테이션의 샤워시설을 일반 시민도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핏스테이션 이용자만 사용했지만 주변에서 자전거나 러닝 등으로 땀 흘린 시민들도 오는 11월까지 일부 샤워 부츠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한다고 서울시가 밝혔습니다. 전면 예약제로 운영되고요. 네이버를 통해 예약하면 30분 동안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2025년 7월 셋째 주 주간 뉴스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